어느 교회에서 목사님이 교인들에게 이렇게 물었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천국 가고 싶은 사람 손 드세요. 그러자 모든 교인들이 손을 들었습니다. 목사님이 두 번째 질문했습니다. 혹시 지옥에 가고 싶은 사람 손 드세요. 그러자 아무도 없었습니다. 목사님이 세 번째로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천국에 가고 싶다고 했는데 지금 천국에 가고 싶은 사람 손 드세요. 그랬더니 아무도 들지 않더랍니다. 여러분, 모두들 천국에 가고 싶다고 하면서도 그 좋은 천국에 지금 가는 걸 싫어하는 이유는 뭘까요? 아마 제일 큰 이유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겠지요. 죽는 걸 좋아할 사람은 아무도 없으니까요. 물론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가야 하겠지만 부르시기 전까지는 이 땅에서 잘 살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사는 게 잘 사는 걸까요? 부자로 사는 거요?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바르고 정직하게 사는 거예요. 그런데 바르고 정직하게 산다는 걸 누가 모르나요? 다 알지요? 하지만 우리가 경험하듯이 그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그 이유는 모든 인간은 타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났으니 죄를 짓지 않고 살기란 애초에 불가능한 거죠. 내가 아무리 죄를 안 지으려고 하고 심지어 생각조차 안 하려고 해도 돌아보면 죄는 어느새 내 마음속에 떡하니 자리 잡고 있어요. 내 속에 있는 죄의 본성은 내가 떼어내려고 해도 떼어지지가 않아요. 정말 지독해요. 그런데 그 지독한 죄 가운데 가장, 가장 고질적인 게 바로 부정직, 즉 거짓말이란 죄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정직에 대해 말씀드리면서 하나님 앞에서 다시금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께 깨끗한 마음으로 바로 서기를 원합니다. 미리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설교하는 저도 완벽하게 정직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저 역시 죄성을 가진 불완전한 인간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정직에 관해 설교를 하는 이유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깨끗한 삶을 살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온 천지를 지으신 후 친히 가장 위대한 창조물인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는 그들을 에덴 동산에서 행복하게 살도록 하셨지요. 하지만 아담과 하와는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 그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맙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부르실 때 하나님께 자기들이 어떤 죄를 지었는지 정직하게 말하면 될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 전가와 변명으로 일관했습니다. 이런 변명의 고질병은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모든 인간에게 이어져 오고 있으며 앞으로도 주님이 오실 때까지 계속될 겁니다. 인간의 고질병인 변명과 핑계, 책임 전가와 거짓말은 우리 주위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처럼 말하고 그 반대로 사실인 것을 사실이 아닌 것처럼 말하는 습관이 있어요. 또 내가 들은 말을 남에게 전할 때도 그래요. 자기에게 불리한 말은 되도록 부드럽게 표현하거나 아니면 아예 빼버리고, 자기에게 유리할 것 같은 말은 살을 많이 붙여서 전달을 합니다. 이게 정직하지 못한 일이지요. 그뿐인가요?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이 드러났을 경우 솔직하게 잘못을 시인하지 않아요. 남들로부터 창피와 무시를 당할까 봐, 그리고 그 알량한 자존심 때문에 그런 거지요. 특히 사회의 공인일수록 더 그렇습니다. 이건 비단 사람들 앞에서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무서운 죄를 지었을 때에 자기 마음을 찌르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하기보다는 하나님, 저도 인간이라 어쩔 수 없었어요. 이렇게 둘러댑니다.
이런 정직하지 못한 고질병은 성군이라고 하는 다윗에게도 있었어요. 오늘 본문은 우리가 다 잘 알다시피 다윗이 밧세바와의 간음 사건으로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받았을 때 지은 시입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동침한 후에 밧세바가 임신했다는 소식이 들리자 다윗은 자기의 간음죄를 감추기 위해 전장에 있는 우리아를 불러들입니다. 우리아가 밧세바와 동침하면 자기의 죄는 감춰질 줄 알았어요. 물론 그때는 혈액형 검사나 유전자 검사 같은 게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다윗의 계획은 생각처럼 되지 않았습니다. 왜요? 우리아는 자기 집에 돌아가지 않고 노숙을 했거든요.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은 또다시 우리아를 궁으로 불러들여 잔뜩 취하게 한 다음 집으로 가라고 했지만 이번에도 우리아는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노숙을 했습니다. 결국 다윗은 자기의 죄를 감추기 위해 무서운 계획을 꾸밉니다. 우리아를 죽이기로 한 거예요. 다윗은 완전 범죄를 위해 우리아를 최전방에 보내어 적의 손에 죽도록 요압 장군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얼마 후 다윗의 계획대로 우리아가 죽었다는 소식이 들리자 다윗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는 밧세바를 부인으로 맞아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걸 다 보고 계셨다는 사실을 다윗은 몰랐어요. 죄의 유혹에 빠지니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했던 거예요. 죄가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다윗뿐인가요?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도 정직하지 못한 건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브라함은 두 번이나 자기의 아내 사라를 여동생이라고 속였습니다. 한 번 거짓말을 했으면 다음번에는 그러지 말아야 하는데 아브라함은 그러지 못했어요. 그건 아들 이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삭도 아버지를 닮아 자기 아내 리브가를 누이라고 속여요.
그럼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불린 베드로는 어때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거짓말을 했죠. 두 번씩이나 거짓말을 하면서 위기를 모면하려 했지만 자기의 거짓말이 통하지 않자 마지막에는 예수님을 저주하며 맹세까지 합니다. 마가복음 14장 71절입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알지 못하긴 왜 알지 못해요? 이거 완전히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하나님은 다윗이 회개하기를 기다리셨지만 다윗은 요지부동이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최후의 수단으로 나단 선지자를 보내십니다. 다윗이 이 기회마저 놓치면 그는 끝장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어떤 사람이었죠? 다윗은 어려서부터 하나님께 인정을 받아 사무엘 선지자가 직접 왕으로 기름을 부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사울을 피해 도망 다닐 때도 다윗은 늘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대답을 드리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았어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는 죽일 수 없다며 사울을 살려줍니다. 그런데 이렇게 순수하고 신실하기 이를 데 없는 다윗이 죄의 유혹을 받아 한순간에 무너졌어요. 아마 다윗은 자기의 마음속에 이토록 더럽고 무서운 죄가 있음을 몰랐을 거예요. 그러니 마귀의 유혹을 받아 간음죄를 지었을 때는 물론 자기 죄를 덮기 위해 우리아까지 죽이고 나서도 다윗은 아무런 반성이나 변화가 없었어요. 나단 선지자가 왔을 때도 그랬고, 나단 선지자가 가난한 과부와 그가 기르는 양의 비유를 들어 설명할 때조차 다윗은 자기의 죄를 전혀 의식하지 못했어요.
심지어 다윗은 부자가 가난한 과부의 양을 빼앗아 손님을 대접했다는 말을 듣고는 분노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이때 나단 선지자가 말합니다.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요. 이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겠습니까? 다윗은 이제까지 그렇게 파렴치하고 무서운 죄를 지은 사람이 자기인 줄을 몰랐어요. 자기는 적어도 그런 나쁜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던 거지요. 그런데 나단 선지자의 말을 듣고서야 비로소 자기의 죄를 깨달아요. 다윗은 자기의 정직하지 못한 죄가 드러날 때에 왕이라는 권위를 내세워서 나단 선지자에게 핑계, 변명을 댈 수도 있었을 겁니다. 내가 한 나라의 왕인데 그럴 수 있지 않겠느냐. 아브라함도 후처가 있었고 야곱도 아내가 많았는데 왜 나만 갖고 그러느냐. 혹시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 장군이 죽은 것 때문에 그렇다면 전쟁 중에는 사람이 죽는 게 당연하고 어쩌다 작전 실패로 사람이 죽을 수도 있지 않느냐. 설사 내가 밧세바를 임신시키고 그것을 덮기 위해 우리아 장군을 죽였다고 해도 당신이 뭔데 나를 책망하느냐. 다윗이 이렇게 말하기 곤란하면 자신이 지은 죄를 더 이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도록 나단 선지자를 돈으로 매수해서 이 사실을 감춰달라고 하거나, 아니면 자기의 부끄러운 비밀을 아는 나단을 쥐도 새도 모르게 죽일 수도 있었겠지요. 하지만 다윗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자기 자신이 얼마나 정직하지 못한 사람이었는지를 뼈저리게 깨닫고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고백하면서 회개를 해요. 그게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51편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하지요. 하나님, 내 마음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 주옵소서.
다윗이 자기 자신을 변화시켜 달라고 기도한 이유는 자기 스스로 자신을 깨끗하게 할 수 없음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시지 않으면 자기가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건 절대로 불가능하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자신을 고쳐달라고 기도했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나이가 들어 세상 경험을 많이 하면 할수록 죄가 무엇인지 더 많이 알게 되고 더 구체적으로 죄의 속성을 알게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정직하지 못한 죄를 버리지를 못해요. 사람들이 잘못을 저질렀을 때 흔히 하는 말이 있지요. 다음에 안 그러면 되잖아요. 다음에 안 그러면 된다는 게 쉽나요? 쉽지가 않아요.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내가 안 하면 될 것 같지만 그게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다고요. 안 그러려고 해도 여전히 같은 죄를 짓는 게 우리 인간이에요. 그러면 도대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자녀로 부끄럽지 않게 살 수 있을까요? 첫째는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솔직하게 드러내야 합니다. 죄에 대해 나 자신이 얼마나 무능력한 존재인지를 깨닫고 이 모습 이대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감출 수 있는 건 하나도 없고 또 감춰서도 안 돼요. 도둑이 사람들 눈을 피해서 도둑질을 해도 CCTV가 도둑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녹화하고 있는데 하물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모르시겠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나를 감추려는 모든 시도를 버려야 합니다. 헛된 일이기 때문에 버려야 해요. 하나님 앞에서는 내가 드러내고 싶지 않아도 그냥 모든 게 자동적으로 다 드러나요. 그래서 하나님께 인간의 연약함을 핑계로 나를 감추면, 그리고 또 이런저런 변명을 늘어놓는 건 오히려 하나님을 속이려는 어리석은 짓이에요. 우리는 이 모습 이대로를 하나님께 보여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 뭘 미루고 뭘 감추겠어요?
마치 환자가 의사 앞에서 모든 걸 다 드러내듯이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게 우리가 할 수 있고 또 해야 하는 최선의 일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끄럽지 않게 살려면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분이므로 우리의 어디가 고장이 잘 나는지 그리고 어디가 망가졌는지를 잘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우리를 고쳐주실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마음 수양이니 단 훈련이니 기 훈련이니 뭐니 해가며 자기를 다스리려고 하지만 그거 절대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에요. 자기가 이미 망가졌는데 망가진 자기가 자기를 어떻게 스스로 원상복구를 할 수 있겠어요? 이거 100% 불가능한 일이에요. 어느 사람이 배를 타고 가다가 망망대해에서 그만 배가 망가져서 좌초될 위기를 만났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자기가 탄 배에서 완전히 새 배를 만들 수 있을까요? 못 만듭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새롭게 만들거나 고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제가 저 자신을 새롭게 만들 수 없으니 하나님께서 제 속에 깨끗한 마음을 만들어 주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수시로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드러내고 하나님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특히 우리의 언어 생활과 가정 생활, 그리고 우리가 몸담고 있는 사회생활과 믿음 생활에서 정직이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합니다. 정직을 향한 간절한 기도는 나를 살리고 내 자녀와 가정을 살리며 내 직장과 사회를 살릴 뿐만이 아니라 내 믿음을 살립니다.
우리 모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주시기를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우리의 매 순간마다 불거져 나오는 핑계와 변명이 내 인격을 망가뜨리기 전에 정직한 생각, 정직한 말, 정직한 행동을 하도록 기도합시다. 비록 내게 손해가 생기더라도 말입니다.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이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설교의 제목이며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해야 할 기도 제목입니다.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 주시기를 원하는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